아! 아! 내가 종교개혁을 외쳤지만, 내가 종교개혁을 외쳤지만 나도 별 수 없네. 나도 별 수 없네. 나도 종교개혁을 외쳤지만 결국은 나도 별 수 없는 사람이네. 결국은 나도 지옥에 떨어졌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외쳤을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방방말을 했단 말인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종교개혁을 외쳤단 말인가? 내가 누구를 위해서 독립을 외쳤단 말인가? 천주교에서 불량해서 내가 무엇을 외쳤단 말인가? 허탄한 사람이다. 아, 나는 허탄한 사람이야. 물거품과 같다. 모든 게 물거품과 같다. 내가 종교개혁을 외쳤지만 결국은 나는 지옥의 통로에 떨어졌구나. 결국은 내가 지옥에 왔구나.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단추를 잘못 끼운 거야? 내가 나 마틴 루터가 어디서부터 단추를 잘못 끼웠을까? 어디 단추부터 내가 잘못 낀 거야? 첫 단추부터 잘못됐나 보구나. 아, 처음부터 잘못된 길로 갔나봐. 처음부터 잘못된 길로 갔나봐. 내 혈기로 했나보다. 내 혈기와 내 강한 의지로만 했지 예수님의 힘을 빌려서 한 게 아니었나 보구나. 내 혈기와 내 의로 했나 보구나. 모든 것이 예수님 빠졌어. 모든 것이 예수 없이 했나 보다. 그래서 내가 지옥에 왔나 보구나. 그래서 내가 이 지옥에 왔나 보구나.
아, 나는 칼빈보다 낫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칼빈보다 낫다고 생각했는데 칼빈은 너무나 잔혹한 자였어. 사랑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 보수주의거든. 완전 보수주의거든. 자기 결에 안 맞으면 무조건 배척해버리고 죽여버렸거든. 칼빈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지 몰라요. 칼빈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지 몰라요. 칼빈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지 몰라요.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거 말고도 칼빈이 너무나 많은 사람을 죽였어. 그렇게 악랄한 자인 줄 몰랐어. 악마 같은 자인 줄 몰랐어. 입으로는 예수님을 외쳤고 그도 나 또한 나처럼 종교개혁을 외쳤지만 <laughs> 어, 그렇게 악랄할 수가 그렇게 악랄할 수가 없었어요. 칼빈이 자기 결의에 맞지 않고 어? 자기 결의가 잘못했다고 반박했던 모든 파들은 칼빈이 다 죽여버렸어. 지도 새도 없이 죽여버렸어. 칼빈이 그런 악랄한 자야. 칼빈에 대해서는 너무나 왜곡되었어. 칼빈에 대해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왜곡돼버렸어. 그는 정직한 자가 아니야. 칼빈은 정직한 자가 아니에요. 나 마틴 루터보다 더욱더 칼빈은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결국은 그의 교리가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옵니다. 결국은 천국으로 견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견인이 지옥으로 견인시켜서 많은 영혼들을 칼빈 교리 때문에 우슬우슬 떨어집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칼빈이 그런 자인 줄 몰랐습니다. 칼빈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칼빈이 지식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칼빈은 지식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지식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지식적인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죽여요. 지식적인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세상이에요. 이 세상이. 칼빈 시대 때도 그랬어요. 오직 예수, 예수, 예수 잘 믿고 말씀대로 가는 사람들은 다 핍박하고 죽여버렸어. 종교개혁을 외친다고 했지만 많은 희생양이 발생했고 종교개혁을 외치면서 많은 희생양이 생겨버렸어. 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죽을 줄 몰랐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을 줄 몰랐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희생양이 생길 줄 몰랐어. 나는 칼빈이 그럴 줄 몰랐어. 그렇게 악랄할 줄 몰랐어. 그렇게 악랄하게 사람을 죽일 줄 몰랐어. 너무너무 끔찍했어. 너무너무 끔찍했어. 칼빈이 그렇게 변해버릴 줄 몰랐어. 그렇게 악마처럼 변해버릴 줄 몰랐어. 칼빈의 지식을 사단이 써버렸나봐. 너무 많이 배웠어. 너무 많이 배워서 그런가 봐요. 너무 많은 지식이 그를 미치게 해버렸나봐. 너무 많은 지식이 그를 미치게 해버렸나봐. 나 좀 꺼내줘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종교개혁을 외치는 거야. 자기가 위대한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자기가 쓴 책이 맞아야 되거든. 아무리 자기가 틀렸어도 자기가 쓴 책은 백 퍼센트 맞아야 되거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해야 되거든. 자기 교리가 맞아야 되거든. 성경에 비춰봤을 때 자기 교리가 빗나갔다는 것이, 예정론에서 빗나가고 있다는 것을 본인도 칼빈도 느꼈는데도 끝까지 자기 주장이 열어야 되거든. 그는 너무나 독단적인 사람이야. 그는 너무나 독선적인 사람이었어. 너무나 자기 의지야. 남을 배려하는 거는 눈곱만큼도 없었어. 칼빈이 이런 사람인데 왜 이렇게 칼빈에 대해서 왜곡된 거야? 역사가 잘못했어. 천주교가 너무나 타락해버렸기 때문에, 교황 정책이 너무나 잘못해버렸기 때문에, 인본주의로 올랐기 때문에 성령시대가 없었거든. 교황 정치는 그들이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었거든. 너무나 너무나 타락의 물결 속에 천주교 물들여 버렸거든. 회개라고는 나쁜 것만큼도 없었던 게 천주교거든. 그래서 내가 종교개혁을 외쳤는데, 그래서 내가 종교개혁을 외쳤는데 교황들이 음란 속에 물질 속에 타락 속에 들어가서 내가 그래서 그거를 보다 못해, 내가 그걸 보다 못해 종교개혁을 외쳤는데, 종교개혁을 외쳤는데 어디서부터 잘못해버린 거야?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나 좀 꺼내줘. 나 한 번만 꺼내줘요. 다시 한 번. 다시 되돌아줘. 다시 되돌아갔으면 좋겠어. 시간이 거꾸로 되돌아갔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시간이 거꾸로 되돌아갔으면 좋겠어. 차라리 종교개혁을 외치지 말걸. 차라리 종교개혁을 외치지 말걸. 예수님이 할 때까지 내버려둘걸. 하나님이 천주교를 손볼 때까지 내가 내버려둘걸. 내 혈기로 내 의로 종교개혁을 외쳤더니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버렸어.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버렸어. 칼빈과 같은 너무나 잘못된 결의, 사단의 결의, 엄청난 적그리스도 칼빈을 넣어버렸어. 칼빈 교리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오고 있어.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 마틴 루터가 이렇게 혼자 형벌받기는 너무나 넓은 장소예요. 거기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는데 이렇게 세마포 옷을 입었어요. 근데 그 구원받지 않는 세마포 옷 있잖아요. 누리끼리 하고 회색 빛나는 그런 세마포 옷을 입었어요. 무릎을 꿇고 있는데 이렇게 허리 위쪽에 우리가 그 낚싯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감아놨어요. 그리고 어깨도 이렇게 낚싯줄 같은 거를 어깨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는데 낚싯줄 같은 거를 또 어깨 위에 이렇게 묶어놨어요. 목에도 이렇게 돌려놨어요. 아, 옆바닥에는 낚싯바늘 있잖아요. 그거를 걸어놨어요. 옆바늘 정중. 이렇게 기회 있잖아요. 거기에 낚싯바늘을 걸어놨어요. 우리가 낚싯대로 낚시 그 물고기 잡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낚싯대 바늘. 아! 아! 등 뒤에를 보여주는데, 마틴 루터 등 뒤를 보여주는데 수없는 낚싯바늘을 걸어놨어요. 등 뒤에 이 머리까지 다 낚싯바늘을 걸어놨어요. 낚싯줄이 이렇게 이렇게 기둥 같은 네 개를 박아놨어요. 거기에 낚싯바늘을 다 고정시켜놨는데 그 낚싯바늘은 그 마틴 루터 몸에 뒤에 등에 수없이 다 꽂혀있어요. 그 낚싯바늘을 잡아당기니까 이 살점이 떨어지는데 땡기잖아요. 살이 늘어나요. 근데 이게 낚싯바늘이 빠지진 않고 살이 막 늘어나요. 그리고 왜 어깨하고 배에 낚싯바늘을 감아놨죠. 그거는 꽉 조여요. 목하고. 근데 그 낚싯바늘 있잖아요. 그거를 감아놨어요. 목하고 어깨하고 아까 그 배, 그 허리 위에 그게 꽉 조였는데 다 들어가요. 연기가 나면서. 그러면서 막 불꽃 노래하면 불꽃 튀듯이 막 그러면서 막 튀면서 다 들어가요. 우리가 왜 그, 그 뭐죠? 그게 그 불 지지는 거 있잖아요. 땜질하는 그렇게 막 돼요. 아, 아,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됐는데, 사람 낚는 어부가 돼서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떨어뜨리게 했더니 내가 이 낚시줄로, 이 낚싯바늘로 형벌받는구나. 많은 영혼들은 낚싯바늘에 껴서 미끼로, 미끼가 영혼들이었더니 나로 인해서 지옥으로 떨어지니까 내가 이러한 형벌을 받는구나. 누가 좀 말해줘요. 누가 좀 말해줘요. 칼빈교리가 완전히 잘못됐다고. 완전히 빗나갔다고. 칼빈의 견인이, 그 견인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견인이 외려 지옥으로 견인해서 많은 영혼들을 끌고 온다고 외쳐줘요. 말해줘. 마틴 루터가 비명을 지르는데 이 혀에 낚싯바늘을 꽂아놨잖아요. 그거를 잡아당기니까 혀가 이렇게 나와요. 길게. 혀가 막 발발발발발 바들바들 떨려요. 아, 진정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야 되는데 사단에게 쓰임받아서 지옥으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어부가 돼버렸네. 천국으로 인도하는 어부가 아니라 지옥으로 인도하는 어부가 돼버렸네. 이 시대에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낚는 어부들이 되고 있습니다. 미끼가 영혼들입니다. 지옥으로 다 끌고 옵니다. 천주교는 결단코 구원이 없는데, 천주교는 결단코 구원이 없는데, 많은 천주교인들이 구원이 있는 줄 알고 교황을 쫓아가고 따라가고 신부를 따라갑니다. 조금만 더 살펴보고 상고하면은 본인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깨닫지를 못합니다. 깨닫지를 못합니다. 천주교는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있거든요. 적당하게 타협할 수 있고 제사도 지낼 수 있고 일계명 이계명을 어머니 여기는데도 그들은 편안하게 고해성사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죽으면 지옥인데, 회개할 기회조차도 없이 죽으면 지옥인데 많은 천주교인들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외쳤고 외려 그게 엄청난 엄청난 사건을 불러일으켜버렸어. 아, 칼빈이 그렇게 위대한 업적을 남길 줄 몰랐어. 그렇게 가버릴 줄 몰랐어. 칼빈 교리가 뭐가 잘못됐는데요. 천주교가 뭐가 잘못됐는데요. 결국은 회개예요. 회개는 중요치 않아요. 한번 견인받았으면 놓질 않거든. 그 영혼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천주교와 칼빈 교리가 그게 잘못된 거예요. 회개 없는 삶을 살아가거든. 회개가 쉽게 생각하거든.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선택받았고 택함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구원받았고 택함받으면은 끝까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거든. 결국은 신앙생활과 회개는 별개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천주교 교리예요. 이것이 칼빈 교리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힘써 힘써 회개하세요. 그리고 칼빈 교리를 완전히 벗어버려야 돼. 칼빈 교리 자체를 없애버려야 돼. 그때 예수님이 보여요. 칼빈 교리 때문에 많은 지식적인 목사님이 나타났고 그들이 적그리스도예요. 칼빈 교리를 찢어버리지 않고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구원과 상관없는 생활을 하게 돼요. 엉망진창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잘 생각해봐요. 예수님이 운명하시고 왜 휘장이 정가운데로 찢어졌는지. 예수님 앞으로 바로 나오면은 어떠한 죄를 지더라도 회개만 하면은 이제 살려주신다는 건데 누구한테 회개를 하라는 거야? 예수님 보이지 않아. 칼빈 교리를 찢지 않으면은 예수님은 보이지 않아. 결국은 칼빈 교리를 찢지 않고 넘지 않으면 너희들은 다 지옥이야. 제발 지식적인 목사님들이 깨달아야 돼. 당신들로 인해서 당신들로 인해서 엄청난 영혼들이 지옥에 떨어지고 있다. 어떡하려고 그러고. 제발 칼빈 교리를 뛰어넘어요. 찢어버려요. 그때 성경도 예수님도 다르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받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성경을 보면 또 다른 세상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당신들 생각과 지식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보이지 않는 세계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받고 성령으로 가는 목사님들은 성경이 다르게 열리게 됩니다. 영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사단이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성령의 감동이 쓰여진 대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깨달으십시오. 이 시대의 지식적인 목사님들 깨달으십시오. 당신들이 깨달은다면, 회개하고 깨달은다면 목사님, 당신들 뒤에 붙어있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천국 간다면 당신들의 상금이지 않습니까? 깨달으십시오. 깨달으십시오. 얼마나 시대가 바쁘며 칼빈과 나를 드러내겠습니까? 나 마틴 루터를 드러내겠습니까? 깨달으십시오. 깨달을진저 깨달을진저 깨달지 않는다면 성경은 열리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십시오. 성경이 다르게 보이고 뚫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들이 펜 굴러가면서 머리 굴러가면서 이게 뭘까 갸우뚱 갸우뚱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열리고 뚫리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세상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멘.